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농사TV입니다.
네.
네, 어제 오이 심었어요.
네.
10월 9일날 심었습니다.
네.
오늘이 10월 12일이니까 3일 지났습니다.
네.
맞죠? 9일, 10일, 11일. 아, 오늘 4일째네. 그러니까 3일 지나고 오늘 4일째입니다. 근데 너무 쑥쑥 막 크는 것 같아요.
12, 12.
요즘 날씨가 좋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. 품종은 뭡니까?
굿모닝.
작년에 이어서 올해 저희 굿모닝 했습니다.
네. 네.
근데 모종 가격이요. 작년에는 얼마였지요?
110원, 아, 610원.
610원. 근데 올해는요, 640원.
네. 3.
640원이라서 개당 또 30원씩 올랐습니다.
자꾸 오릅니다. 그죠?
자꾸 오르고 있습니다.
기름값도 오르고,
네. 근데 이게 처음에 요게 요 와서 3일 동안 자란 잎이거든요. 처음에는 요거 손톱만 해서 요거처럼 요랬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컸어요. 여보, 이거 너무 잘 크는 거 아니야? 이거 너무 많이 크는 거 같지 않아? 3일 동안 이렇게 막 크면 막 커도 되나? 이거 봐요.
온도를 낮추면 되겠죠?
여기도 막 크고요.
네.
<gasps> 저걸 봐요. 요게 손톱만 했다니까요. 요 잎이. 근데 저렇게 많이 컸잖아요. 막 쑥쑥 크고 있습니다. 요즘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봅니다.
네.
네. 그동안 저희가 바빠서 못 심었거든요. 아, 저 영상 못 올리다가 이제 포기관주 2번 하고 오늘은 포기관주 쉬는 날이어서 여유가 좀 있어서 영상 찍어봅니다. 10월 9일 날 심어서 포기관주는 2번 했고요. 세 번째 날은 해가 많이, 우리는 동서방향이라서 해가 많이 드는 쪽은 두 번씩 포기관주를 해도 좀 시드는 데가 있더라고요. 해가 강렬한데 그런 데만 골라서 조금씩 물을 더 줬고요.
네.
그리고 오늘은 포기관주 쉬는 날입니다. 뭘 줬습니까? 포기관주 할 때 첫 번째는 물만 주고, 두 번째는 프리엔?
네. 프리엔
프리엔은 뭐 하는 거예요?
역병하고,
네.
뭐죠? 역병 방지?
역병하고 짤록병.
예.
짤록병에 좋다고 해서 물에 타서 포기관주 두 번째 했습니다. <gasps> 여보, 아휴,
작년에는 안 했는데,
작년에는 안 했는데 올해는 해봤어요. 근데 올해는 왜 했어? 작년에 우리는 맨날 안 하면서.
누가 하길래 했어요. <laughs>
팔랑귀입니다. 저희는. 누가 하길래 또 농약방 가면 그거 한다 좋다더라 이러면 또 사와서 하고 그래요.
네.
그래 올해는 그거 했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포기관주는 몇 번 더 할 예정입니까?
네, 한 번 더, 두 번, 세 번.
<gasps> 아유, 여보, 너무 많아요.
그러면 한 번만 끝내.
한 번만 하고 그만하자 마. 한 번만 더 하고, 한 번 하고, 한 번 할 때 뿌리 발근제 넣어서 합니까? 그냥 또 맹물 줍니까?
뿌리 밝은 참 주죠 뭐.
뿌리 발근제 <clears throat> 한번 넣어서 한다 합니다. 그리고 올해 이 오이가요, 좀 새카매요. 다른 해보다 올해 좀 새카마지? 이 색깔이.
잘 모르겠네.
아니야. 자기 모르겠어.
다른 사람 이야기하는데 좀 새카맣게 왔다 그러네.
그래.
잎이 진하게 왔다 그러네, 진하게.
올 때부터, 육묘장에서 올 때부터 조금 진하게, 색깔이 진하게 왔거든요. 그래서 내가 느끼는 건지 좀, 예, 새까맣습니다. 색깔은 그렇습니다. 자, 저희 오이,
진한 게 좋지 뭐. 진한 게 안 좋아요?
진한 게 좋아. 너무 진해도 안 되지 뭐. 자, 예, 오늘 조금 한가해서 우리 영상 한번 올려봤어요.
안 좋아? 네.
네, 오이 농사 지시는 분들 올해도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.
네.
네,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